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 야외에 한번 나와보았는데요. 야외에서 여러분 그동안 배운 어, 플라잉 디스크를 활용해서 디스크 골프 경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만 있는 게 아니고 특별히 우리 친구들을 같이 도와줄 친구들을 모아봤는데요. 자, 친구들 일로 와볼까요? 자, 자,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자기소개 간단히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 학년 사 반 십 번 주바열입니다.
안녕하세요. 일 학년 칠 반 사 번 김경섭입니다.
자, 좀 크게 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일 학년 칠 반 조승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일 학년 칠 반 서준우입니다.
아, 네, 아, 우리 다 잘생긴 친구들로만 뽑아봤는데, <laughs> 자, 오늘 우리 친구들이 어, 레드팀과 이 그린팀, 이 두 팀이 돼서 플라잉 디스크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총 세 가지 홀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은 파삼, 파사, 파오 이렇게 세 가지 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디스크 골프에서 가장 어, 적은 던지기 횟수를 기록한 팀이 승리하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팀은 이 인 일 조로 하기 때문에 한 명이 어, 각 팀의 일 번 주자가 먼저 던지고 떨어진 자리에서 이 번 주자가 이어서 던져서 저쪽에 설치되어 있는 그, 어, 캐처에 넣으면은 승리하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총 이 세 가지, 세 가지 홀에서 합산해서 가장 적은 타수를 기록하는 친구가 승리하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럼 그린팀이 먼저, 먼저 던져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번에는 파쓰리 홀이라 니어 이벤트가 있습니다. 니어 이벤트. 선생님이 그 이긴 팀에게 사실은 아이스크림을 사주기로 했는데, 어, 이 니어 이벤트는 저기 보이는 캐처가 보이죠? 처음에 한번 던져서 저 캐처에 더 가깝게 붙은 팀에게는 어, 추가로 초콜릿을 하나씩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어 이벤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던져서 저 캐처에 가장 가깝게 일단 첫, 처음 던지는 걸로 가장 가까운 팀에게 보너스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린팀부터 시작해주세요. 네. 자, 뒤로 다, 다, 뒤에서 달려오면서 해도 좋고요. 어, 네. 어, 예, 좋습니다. 자, 어, 상당히 멀리 갔죠? 어, 굴러가죠, 근데. 어, 네. 좋습니다. 자, 레드팀 오세요, 레드팀. 자, 레드팀 니어 이벤트 보너스 과연 누가 탈 것인가? 던지세요. 아, 예, 금방 떨어졌죠. 자, 다음 자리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동하세요. 자, 우리 니어 이벤트는 그린팀이, 그린팀이 지금 더 가깝기 때문에 그린팀에게 초콜릿 하나씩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아직 기다렸다가, 자, 우리 디스크 골프에서는 멀리 있는 팀부터 먼저 샷을 하게 됩니다. 멀리 있는 팀부터. 자, 멀리 있는 팀 먼저 해주세요. 잠시만요. 자, 멀리 있는 팀 던지겠습니다. 어, 예, 반대로 갔죠? 반대로 지금. <laughs> 자, 좋습니다. 자, 우리 긴장한 것 같은데. 자, 이번에 또 그린팀 하겠습니다. 그린팀. 자, 우리 그린팀 충분히 세 번 안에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해주, 시도해주세요. 와우. 와, 좋습니다. 네. 자, 그린팀 거의 유리하죠, 지금. 자, 레드팀 가겠습니다. 레드팀. 자, 멀리 있는 팀부터. 네. 어, 나이스. 와우, 와, 예, 좋습니다. 한 번에 따라잡았죠. 자, 이번에 그린팀. 자, 근데 캐쳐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 그린팀. 지금 세 번째 샷입니다. 요번에 넣으면은 파가 됩니다. 파. 아, 예, 성공. 야, 그린팀 파입니다. 굉장히 잘했죠. 자, 레드팀. 야, 레드팀이 늦게 시작했죠? 어, 레드팀도 충분히 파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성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 그린팀하고 레드팀은, 자, 우리 첫 파쓰리는 둘 다 파로 동점으로 끝났고, 첫 번째 보너스, 어, 우리 니어 이벤트는 우리 그린팀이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자, 이번에는 파포입니다. 파포를 하는데, 원래는 앞에 경기에서 더 우수한 성적을 낸 팀이 먼저 경기를 하게 되는 건데, 자, 이번에는 동점이기 때문에 그린팀이 원래대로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자, 우리, 어, 이번 코스는 저기 뒤에 구령대 넘어서에 지금, 어, 캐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파포, 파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린팀. 아, 역시 장애물에 걸리죠. 장애물 있으면 쉽지 않습니다. 다음 레드팀. 나쁘지 않았어요, 레드팀. 그렇죠. 야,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확실히 파포라, 파포라 이게 거리도 멀고 장애물도 많아서 친구들이 좀 어려워하는 면이 있는 것 같네요. 자, 항상 디스크 골프는 멀리 있는 팀부터 하기 때문에 우리 레드팀, 레드팀부터 바뀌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장애물이 있는데 어떻게 코스를 또 이용을 할 것인지. 자, 레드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예, 걸렸죠. 네, 걸렸습니다. 자, 그린팀은 어, 거기서 한 칸 옆으로 나와서, 한 발짝 옆으로 나와서 하면 됩니다. 네, 해주세요.
어, 네, good shot입니다. Good shot. 네. 상당히, 상당히 멀리 갔죠? 자, 이번 레드팀 이어서 하겠습니다. 레드팀. 자, 우리 세 번째 샷입니다. 네, 위치 좋죠? 자, 거기서 해주세요. 네. 오, 나이스. 아, 네, 굴러서, 굴러서 저쪽에 자리를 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샷 이동하겠습니다. 네 번째. 자, 원래 파포면은 네 번에 넣으면 잘하는 건데, 지금, 어, 친구들이 좀, 어, 그래도 거의 다 왔네요. 네, 그린팀 아주 가까이 왔네요. 네. 자, 이 정도 거리면은 네 번에 넣을 수 있는 거리 같은데, 우리 체육부장이죠. 체육부장 경섭이 친구가 네 번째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아, 네, 아깝죠. 자, 약간 하이저가 돼서 공이 휘어 들어갔습니다. 자, 이번에 레드팀. 아, 레드팀이 과연, 자, 어떤, 좋습니다. 예, 두 팀 다 근접했습니다. 네, 이동하시고. 자, 이번에 초록 그린팀 충분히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섯 번째 시도입니다. 다섯 번째. 자, 그린팀. 자, 잠시만요. 자, 레드팀부터 해야 되죠? 네, 레드팀부터. 먼 거리에 있는 팀부터. 자, 레드팀. 자, 잠시만요. 자, 레드팀 한번. 아, 안 들어갔죠? 안 들어갔는데. 자, 하지만 맞았기 때문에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았습니다. 네. 자, 레드팀 다섯 번 만에 성공했고, 그린팀. 네, 자, 우리 마지막 파오인데요. 이제 파오는, 어, 장소가 이제 운동장이 아니고, 어, 여기 소운동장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소운동장으로. 자, 여기서 친구들이, 어, 캐쳐는 운동장에 있습니다. 요 건물 넘어서, 이 건물 넘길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우회를 해서, 자, 저쪽으로 우회를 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그러면은 우리 앞에도 동점이었기 때문에 마찬가지 그린팀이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파이브 홀입니다. 파파이브 홀. 자, 그린팀 어떤 또 전술을 펼칠 것인가? 어, 어, 나쁘지 않습니다. Good shot. 자, 레드팀. 아, 레드팀 더 잘 던졌네요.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동해주세요. 자, 역시 친구들이 어, 한 번에 넘어가려고 하지 않고, 어, 그 다음에 멀리 던질 수 있는 포인트로 지금 샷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각 팀의 이 번 주자. 자, 그린팀에 더 멀기 때문에, 자, 그린팀 이 번 주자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좀만 나와줄까? 어, 자, 이 번 주자 던져주세요. 자, 앞에 장애물들이 많습니다. 어이구, 자, 창문 깰 뻔했죠. <laughs> 네. 자, 우리 레드팀 이제 레드팀 가겠습니다. 자, 레드팀은 앞에 나무가 가로막고 있어서 잘 던져야 됩니다. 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자, 요거 사이로 던져도 좋고요. 자, 아, 예, 앞에 기둥을 맞춰버리네요. 네. <laughs> 네. 자, 의도한 대로 되지 않죠. 자, 우리 비슷합니다. 비슷해요. 자, 그린팀. 자, 세 번째 샷 가겠습니다. 그린팀 세 번째 샷. 아, 자, 역시 건물에 장애물이 많아서 쉽지가 않아요. 자, 우리 레드팀 세 번째 샷 갑니다. 와, 나이스 샷. 와, 레드팀 운동장 들어섰습니다. 좋습니다. 이동해주세요. 자, 파오이기 때문에 지금 각 양팀 세 번씩 해서, 어, 아직 충분히 갈 수 있는 그 정도 거리입니다. 자, 우리 그린팀이 멀리 있기 때문에 그린팀 먼저, 자, 어떻게 던질 것인가 지금 작전을 알려주고 있죠? 네, 그린팀, 자, 해주세요. 아, 나무를 부셔버리는 샷으로. <laughs> 자, 역시 쉽지 않습니다. 네 번째 샷까지 마쳤고요. 자, 이번에는 레드팀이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팀이 잠시만요. 자, 레드팀이 지금 해야 되는데 그린팀이 더 멀리 있기 때문에 그린팀이 한 번 더 합니다. 자, 하지만 그린팀은 현재 네 번이나 던진 상태고요. 다섯 번째 시도를, 자, 우리 할 텐데 위로 던질 것인가 밑으로 던질 것인가. 자, 던지겠습니다. 다섯 번째 샷. 어, 나이스. 어, 예, 운동장에 안착했나요? 야, 좋습니다. 운동장으로 드디어 빠져나왔습니다. 다섯 번째 샷. 자, 우리 레드팀은 자, 대기를 하고 있는데 네 번째 샷. 저기 캐처가 보이죠? 자, 앞에는 축구 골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던져주세요. 아, 나이스. 어, 약간 뒤로 돌아왔죠? 자, 골대를 하나 넘겼습니다. 자, 네 번째 샷. 자, 그 다음에 그린팀이, 아, 지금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 요번에 좀 보여줘야 됩니다. 여섯 번째 샷 갑니다. 어, nice. Good shot. 어, 예. 조금 옆으로 빠졌지만 좋았습니다. 자, 그린, 레드팀은 다섯 번째, 잠시만요. 자, 자, 레드팀 다섯 번째 시도 가겠습니다. 네, 해주세요. 굉장히 잘 던지죠? 와, 하이저로 지금 포합까지 왔습니다. 다섯 번째. 자, 우리 여섯 번째. 아, 일곱 번째죠? 일곱 번째 그린팀 샷입니다. 일곱 번째. 자, 이번에 넣어줘야 됩니다. 넣어줘야 돼요. 아, 아쉽습니다. 일곱 번째까지 했고요. 자, 레드팀. 이번에 여섯 번째 샷인가요? 자, 레드팀 여섯 번째. 이번에 넣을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퍼팅으로 충분히. 잠시만요. 자, 여섯 번째 샷 갑니다.
아, 예, 넣습니다. 야, 좋습니다. 자, 이렇게 끝났고요. 그린팀 마저 할까요? 그린팀. 자, 자, 레드팀 여섯 번 만에 넣었고요. 그린팀 성공입니다. 자, 그린팀 여덟 번 만에 넣었죠? 네, 우리 친구들 거기 한번 서주고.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승리는 우리 레드팀이, 레드팀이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레드팀한테. 네, 여러분, 어때? 간단히 뭐 소감 한 번만 짧게 해볼까요?
네, 골프하는 것처럼 재미있고 그리고 골프의 방식을 그대로 가져온 게 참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네. 좀만 크게 얘기해 주세요.
정말 재밌었습니다.
어, 네. 굉장히 잘하던데. 네.
팀원들과 협동심을 길릴 수 있어서 좋은 계기였습니다.
어, 협동심까지. 네.
좀 못해서 좀 아쉬웠지만 앞으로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도와줘서 너무 좋았고, 네. 자, 앞으로 우리 실제 또 수업에서 만나도록 하고, 친구들도 만나다 이 친구들 보면 인사 즐겁게 해주기 바랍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